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가상칠언 7번째, 네, 드디어 마지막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요, 누가복음 23장 46절의 말씀인데요. 제가 개역개정 성경으로 먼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아멘. 네, 헬라어로도 한번 읽어볼까요? καὶ φωνήσας φωνῇ μεγάλῃ ὁ Ἰησοῦς εἶπεν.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울부짖으며 말씀하셨습니다. Πάτερ, 아버지, εἰς χεῖράς σου παρατίθεμαι τὸ πνεῦμά μου. 아버지, 당신의 손에 나의 영혼을 παρατίθεμαι, 예, 맡깁니다. 드립니다. Τοῦτο δὲ εἶπεν ἐξέπνευσεν, ἐξέπνευσεν. 이것을 εἶπεν 말씀하시고 ἐξέπνευσεν, 예, 숨을 거두셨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순간에 정말 숨을 거두시기 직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보았더니 아버지를 찾는 겁니다. 하늘에 계신 그 아버지를 찾으면서 아버지께 나의 영혼을 의탁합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 죽는 순간까지도 그 아버지 하나님과의 단절을 느끼는 그 순간마저도 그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그분께만 자신을 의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런 모습은 우리에게도 또 모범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순간이 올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 그 순간일지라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고통을 호소하는데 단절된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아버지를 찾고 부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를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하나의 메시지를 보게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다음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47절인데요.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예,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백부장은 로마의 군인의 어떤 직급이거든요. 이런 거예요. 백부장이면 자기 부하가 이제 100명이 있는 거고, 천부장이면 자기 밑에 1000명의 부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백부장이면 꽤 높은 로마의 군인인 거죠. 근데 이 예수님께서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깁니다라고 하고 숨을 거두시는 걸 보고 사실은 아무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지 않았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 그 예수님의 절규를 보고 오히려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셨구나라는 걸 고백하는 거죠. 여기에서 우리가 또 알게 되는 메시지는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볼 때 누군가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처럼 보겠지만 누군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진짜로 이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하나님의 자녀구나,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 네, 이런 진정성을 깨닫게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어떠한 순간일지라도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누군가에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사순절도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이 계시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어떤 순간에 처했을지라도 하나님을 찾고 부르셨으면 좋겠고요. 또 여러분이 그렇게 인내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참된 자녀임을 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드러내주는 그런 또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더, 더 깊이 묵상하시는 사순절 보내시고요. 우리 부활의 기쁨을 함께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하고요. 늘 우리 주님 안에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안녕.